샬롬. 네, 저희 아파트 앞에도 이렇게 넉넉하고 풍성한 추석 되세요 하고 되어 있네요. 그 뒤에가 저희 집입니다. 네, 행복한 추석 지내세요. 네, 한가위 고향 방문을 환영합니다. 되어 있네요. 네, 송편도 있고 감도 있고 보름달도 떠 있네요. 넉넉하고 풍성한 추석 지내세요. 네, 풍성하고 넉넉한 추석 지내세요. 네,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. 행복한 추석 맞이하세요. 감사합니다. 샬롬 감사합니다. 네. 네, 저희 집 앞에 있는 중국집입니다. 네, 이 길 따라 쭉 걸어갑니다. 네, 인제에서는 지금 너무 더워서 네, 미장원에 가는 길인데, 네, 집 앞에 헤어살롱이 있는데 이곳은 10만원 이상은 너무 비싼 곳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못 가고 저희 집사님이 하는 미장원에 가려고 합니다. 네, 백일홍이 아직 이렇게 활짝 피었네요. 네, 백일홍이 아직 이렇게 활짝 피어있네요. 감사합니다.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. 네, 백일홍이 아직 이렇게 활짝 피어있네요. 네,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. 땀이 <laughs> 많이 나서. 네, 여기도 백일홍이고 저기도 백일홍이고 나오니까 꽃이 많네요. 네, 백일홍이 너무 예쁘네요. 100일 동안 핀다고 백일홍인데 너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집 가는데 새로 생긴 집가입니다. 새로 생긴 집가입니다. 여기는 Angel Song <laughs> 생일에 회를 좋아해서 회를 먹으러 간 곳입니다. 네, 저희 집 앞에 이렇게 항상 공사를 하고 있네요. 여기 또 헤어샵이네요. 돌아가고 있네요. 네, 수건도 많이 걸려져 있는데 저는 교회 집사님 때문에 장원에 돈 찾아서 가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샬롬 감사합니다.